이렇게 동영상으로 환자분의 질문에 답을 해드리지만 제가 늘 강조합니다. 저도 한계가 있는 성형외과 의사이고 제가 한 모든 수술이 다 잘 되지는 않는다고 분명하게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. 오늘 이 환자분이 질문하신 내용은 본인이 저한테 받은 세 가지 수술에 대한 모든 불만을 표현하셨어요. 그것도 한 6개월 정도 되셨는데, 일단 저의 마음가짐은 뭐냐면 환자의 불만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환자분을 직접 뵙고 확인해서 해결 방법을 찾아드리려고 하는 것이 저의 마음가짐입니다. 라인이 비대칭인 것 같다라고 얘기하시면 비대칭의 원인을 제가 찾아드리고, 눈매 교정이 좀 부족한 것 같고 또 비대칭인 것 같다 그러면 그 원인을 찾아서 해결 방법 말씀드리고, 앞트임의 흉터를 고민하시면 그 흉터의 문제점을 제가 직접 보고 해결책을 또 찾아드리고, 그런 것이 저의 마음가짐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성형외과의 신이 아닙니다. 아시겠죠? 마찬가지로 제가 하는 수술에 대한 불만을 가지신 환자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이 환자분처럼요. 그 불만을 해결해 드리려고 최선의 노력을 하겠다는 것을 약속드립니다. 그것이 윤앤정의 마음가짐입니다. 그렇게 해서 불만을 가진 환자분들을 만족으로 해결해 드리면서 그렇게 병원을 운영해야죠. 감사합니다.